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탕탕특공대 무료 보석과 원전의 카드를 선물 드립니다. 탕탕특공대 진짜 확 바뀐 신규 업데이트 총정리. 자, 여러분 지금 탕탕특공대가 업데이트가 되어서 이렇게 챕터도 80까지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진짜 게임이 확 바뀌었습니다. 오래 쉬고 계셨던 분들 다시 들어가도 좋을 그런 정도니 한번 주목해주세요. 우선은 탕탕특공대 캐릭터별 승급 시스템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이 캐릭터 쪽 강화에 승급 시스템 가면은 내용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캐릭터별 고유 스킬이 1성으로 표기되어 있고 이제 최대 6성까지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탕돌이는 3성에서 모든 스킬 범위 3% 증가 효과가 있고, 그리고 6성에는 모든 스킬 쿨 타임 3% 감소 효과가 있고요. KT스는 3성에 드론 자유조합 기능이 생깁니다. 아마 A, B를 먼저 합치기 전에 치유 드론을 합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6성이 되면은 치유 드론의 효과가 2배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탕순이는 3성 때 칼무기를 획득하면 듀얼 슬래시로 업그레이드 된다고 하고, 6성 때는 이제 슈퍼무기라는 걸 이제 달빛 슬래시가 업그레이드 되고 메인 무기 제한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이게 뭔가 전체적으로 탕순이 쪽 스킬은 직관성이 떨어지는데 대충 봤을 때 좋아 보이게 설정하긴 했습니다. 나름 승급은 보시는 것처럼 각 캐릭터별 퍼즐 조각을 필요로 하는데요. 이 조각은 어디서 얻느냐? 이번에 1일 이벤트 쪽 보시면은 스페셜 이벤트라고 생겼습니다. 이 보시면은 3개의 미션이 나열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하나를 고르면은 특수작전 코인과 추가 보상을 얻게 되는데요. 여기서 특수작전 코인을 300개를 모으면 랜덤 퍼즐 조각 하나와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게 코인 양이 적어 보이는데 하루에 할 수 있는 미션의 개수가 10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있는 3개 미션은 하나를 골라서 클리어하면은 이제 다른 새로운 미션 3개로 교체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조각은 아까 말씀드린 캐릭터의 승급에도 필요하지만 다른 캐릭터를 해금하는 데도 쓰이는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월머, 이 녀석이 잠금 해제를 눌러보니까 조각 80개가 필요하던데 과금 안 하는 분들도 긴 호흡을 가지고 게임하면은 캐릭터 하나 둘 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여기는 월머는 아직 패시브 능력치 상승 효과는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일성 효과가 도청장치라고 해서 적의 약점을 감지하고 데미지를 증가시킨다고 써있습니다. 이게 설명만 봤을 때는 액티브인지 패시브인지 구분이 안 가는데 확실한 거는 보스전에서 유용한 효과일 것으로 보이고요. 삼성 효과는 본인의 패시브로 충돌 피해를 줄이고 총알 데미지를 살짝 늘린다고 합니다. 여기 마지막 육성은 도청장치 업그레이드 기능으로 반동값이 누적되면은 적을 전투에서 철퇴시킨다고 하는데 역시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군요. 언젠가 육성 찍을 일이 생기면 리뷰해보는 걸로. 아무튼 월머는 시즌3 특공대 패스 보상으로 나오니까 한 3일 뒤에 바로 리뷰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뒤로 정리해봤는데요. 무엇보다 승급 시스템이라는 게 추가되어서 과금을 많이 하는 것만큼 얼마나 게임을 열심히 하는지도 중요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참고로 발렌타인데이 이벤트도 나오는데요. 이번에 그냥 보상이 미쳤습니다. 해자였던 빙고 시스템 부활하고 빙고 보상을 100개 까면은 S급 에픽 장비 선택권을 준다고 합니다. 여기에 파게임도 처음으로 공짜로 뿌리니까 많이 이용하세요. 이번에 여러모로 화끈 업데이트라 저도 즐길거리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재밌는 컨텐츠 많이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